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공인중개사법 하루 세 문제 기출 뽀개기 시간입니다. 여러분 문제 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2회 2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외국인 등의 부동산 취득 등에 관한 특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특례라는 것은 특별한 예외를 말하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 사람은 신고를 안 해도 되는데, 허가를 안 받아도 되는데 외국인의 경우 예외적으로 신고를 해야 되거나 또는 허가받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외국인들을 좀 더 규제해야 되겠죠, 우리나라 사람보다는. 자, 1번 외국인이 건축물을 취득하는 증여계약을 한 경우 신고 대상이 아니다라고 했는데, 옛날에는 외국인 토지법이었습니다. 2017년도 전까지는. 그래서 토지만 신고 대상이었는데 지금은 부동산 등 취득 신고입니다. 부동산 등이기 때문에 건축물도 신고를 해야 되고요. 입주권, 분양권도 신고를 해야 되고 토지도 신고해야 되고 다 신고 대상이 됩니다. 따라서 건축물 신고 대상이 아니라고 해서 X입니다. 건축물도 신고 대상입니다. 그 다음에 역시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입주권, 분양권도 신고 대상이고요. 토지, 건축물, 입주권, 분양권 모두 신고 대상입니다. 그 다음에 3번 건축물 허가 대상이라 했는데 허가는 외국인 토지 취득 허가입니다. 토지 취득 허가. 토지가 군문자야 네 군데 해당되는 경우에 허가받아야 됩니다. 군문자야, 우리 암기 프린트 27번에 있는데 군문자야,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문화재 보호구역, 자연환경보전법에 의한 생태경관 보전지역, 야생생물특별보호구역은 허가받아야 됩니다. 3번 틀렸고요. 4번 외국인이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를 취득하는 경우 허가 대상이다. 예, 허가는 토지만 허가 대상이라고요. 신고는 토지, 건축물, 입주권, 분양권 모두 신고 대상입니다. 따라서 4번도 틀렸고요. 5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5번이.
신고관청은 외국인 토지취득 허가 내용을 매 분기 종료일로부터 1개월 이내에 시도지사에게 제출해야 된다. 예, 우리 암기 프린터 45번에 보시면 45번에 11번에 보면 외국인 토지 취득 또는 신고 사항을 취득 신고 허가 사항을 매분기 종료일로부터 1개월 이내 시도지사에게 제출해야 되고요. 세종특별자치시장은 1개월 이내 직접 국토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되고요. 암기 프린트 45번에 12번에 보면 시도지사는 제출받은 날로부터 1개월 이내에 국토부 장관에게 제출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지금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가면 3개월마다 그 외국인 토지 취득 현황, 부동산 취득 현황이 통계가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앞에 말씀드렸지만 신고는 토지, 건축물, 입주권, 분양권 모두 신고 대상이고요. 허가는 토지만 허가 대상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이라고 했습니다. 허가는 군문자야 네 군데만 허가받는다고 했죠. 5번이 정답인데 5번을 보니까 신고관청은 외국인 토지취득 허가 내용을 매 분기 종료일로부터 1개월 이내에 시도지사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다만 세종특별자치시장은 직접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되며 신고 내용을 제출받은 시도지사는 제출받은 날로부터 1개월 이내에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된다. 우리 암기 프린트 45번에 보면 1개월 15개를 정리해 놓았습니다. 다음은 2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업공개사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허가대상 토지매매를 중개하면서 당사자에게 설명한 내용으로 틀린 것입니다. 1번 지문 보겠습니다. 이 매매계약은 관할관청, 시장군수구청장이죠. 관할관청은 허가받기 전에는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예, 허가는 효력요건입니다. 허가 못 받으면 무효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관할관청의 허가가 있기 전에는 매수인은 그 계약 내용에 따른 대금 지급 의무가 없습니다. 이 다 판례들입니다. 3번 허가 신청에 이르기 전에 매매계약을 일방적으로 철회하는 경우 상대방에게 일정한 손해액을 배상하기로 한 약정은 효력이 없다 했는데 이게 틀렸네요. 효력이 있습니다. 효력이 없다. X가 되겠습니다. 효력이 있습니다. 즉 배액을 상환하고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 하더라도. 따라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이 정답이고요.
4번 매도인이 허가 신청 절차에 협력하지 않으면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협력 의무의 이행을 소로서 청구할 수 있고요. 5번 이 매매계약은 당사자 쌍방이 허가 신청을 하지 아니하기로 의사표시를 명백하게 한 때에는 확정적으로 무효가 된다. 예, 그렇습니다. 유동적 무효 상태에 있는 거죠. 허가 받으면 유효, 허가 못 받으면 확정적 무효가 됩니다. 따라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허가 신청 전에 배액을 상환하기로 하고 배액을 상환하고 계약 해제하는 것 효력이 있습니다. 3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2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26번 문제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요. 개업공개사가 조사 확인하여 기재할 사항이 아닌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예 그러면 확인 설명할 사항이 아닌 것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확인 설명은 하기는 해야 되는데 개업공개사가 조사해서 확인할 게 아니고 의뢰인한테 물어보고 그 내용을 확인해서 설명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개업공개사가 직접 조사하는 게 아니고 의뢰인한테 물어보고 기재를 한다 이 말이죠. 즉 다시 말하면 우리 확인설명서 서식에 보면 기본적 확인사항이 있고요. 세부적 확인사항이 있습니다. 기본적 확인사항은 개업공개사가 직접 조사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세부 확인사항은 의뢰인에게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를 해서 기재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개업공개사가 직접 조사할 수 없습니다. 단독 경보형 감지기가 설치되어 있는지는 그 집에 들어가 봐야 알 수 있죠. 따라서 이거는 의뢰인한테 물어봐야 알 수 있는 사항이다 이 말입니다. 개업공개사가 직접 조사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고요. 근데 경비실 있는지 없는지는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가봐도 이거는 확인할 수 있죠. 비선호시설, 뭐 예를 들면 쓰레기 소각장, 열병합발전소, 화장장 이런 거는 주인한테 안 물어봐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주차장도 주인한테 안 물어봐도 알 수 있죠. 도로에의 접근성이 용이한지 여부, 입지 조건도 역시 주인한테 안 물어봐도 알 수 있는 사항입니다. 확인설명서 서식에 보면 기본 확인사항이 있고 세부 확인사항이 있는데 이걸 문제를 다르게 낸다면 기본 확인사항이 아니고 세부 확인사항에 해당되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즉 개업공개사가 직접 조사 확인할 수는 없고 의뢰인에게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를 해서 확인설명서에 기재하는 사항이라는 뜻입니다. 주거용의 경우 단독 경보형 감지기인데 아파트는 제외하고요. 설치 여부를 기재하고요. 비주거용인 경우에는 단독 경보형 감지기를 기재하는 게 아니죠. 소화전, 비상벨을 기재합니다. 토지 같은 경우에는 뭐 소화전, 비상벨 없으니까 기재할 필요가 없겠죠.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즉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를 해서 기재한다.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하는 게 뭐냐면 내외부 시설물의 상태, 벽면 및 도배 상태, 일조, 소음 진동 등 환경조건, 그 다음에 실제 권리관계도 의뢰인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등기 안 된 임차권, 유치권, 분묘기지권 이런 것들도 의뢰인에게 물어보고 기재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축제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